금은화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이교수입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정말 아름다운 국립공원들을 같이 여행해 보아요. 1. 요세미티 국립공원 거대한 바위와 폭포가 만든 자연의 성지. 여러분, 요세미티 국립공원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자연이 만든 거대한 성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미국의 대표적인 국립공원으로 거대한 화강암 절벽과 웅장한 폭포가 어우러진 장관을 자랑합니다. 요세미티의 상징적인 장소 중 하나는 엘 캐피탄입니다. 이곳은 세계적인 암벽 등반가들에게 꿈의 무대가 되는 거대한 화강암 벽입니다. 특히 해 질녘 석양이 이 바위에 닿을 때 붉게 빛나는 모습은 마치 자연이 만들어낸 예술 작품 같죠. 또한 요세미티 국립공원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곳이 바로 요세미티 폭포입니다. 봄이 되면 눈이 녹아 폭포가 가장 웅장한 모습을 드러내는데 쏟아지는 물줄기가 햇빛을 받아 반짝이는 순간은 정말 장관입니다. 이 외에도 반원 모양의 거대한 바위 하프 돔, 고요한 호수와 초원 등 요세미티는 사계절마다 색다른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이곳에서는 단순히 풍경을 감상하는 것만이 아니라 하이킹을 하거나 캠핑을 하면서 자연 속에서 몸과 마음을 힐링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원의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면 인적이 드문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2. 옐로스톤 국립공원 지구가 살아 숨쉬는 곳. 옐로스톤 국립공원은 한마디로 지구가 살아있는 모습을 직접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세계 최초의 국립공원이며 지구상에서 가장 활발한 화산 활동이 이루어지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 공원에서 가장 유명한 것은 바로 올드 페이스풀 간헐천입니다. 이 간헐천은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뜨거운 물을 하늘 높이 뿜어 올리는데 마치 자연이 우리에게 시간을 알려주는 시계 같은 느낌이 듭니다. 또한 옐로스톤에서 가장 신비로운 곳 중 하나가 그랜드 프리즈매틱 스프링입니다. 이 온천은 주변의 미생물 때문에 무지갯빛을 띠고 있어 위에서 내려다보면 마치 외계 행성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뜨거운 온천수에서 휘어오르는 수증기와 강렬한 색깔의 조합은 그야말로 황홀하죠. 옐로스톤은 단순한 화산지대가 아닙니다.
이곳에는 들소, 회색곰, 늑대 같은 야생동물들이 자유롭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광활한 초원 위를 천천히 걸어가는 들소 떼를 보면 마치 오래전 원시 지구로 돌아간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옐로스톤을 여행할 때는 단순히 풍경을 감상하는 것이 아니라 대자연이 살아 숨쉬는 소리를 듣고 지구의 역사를 몸으로 느껴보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3. 그레이트 스모키 마운틴 국립공원 안개의 산, 고요한 자연이 주는 위로. 미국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찾는 국립공원이 어디인지 아시나요? 바로 그레이트 스모키 마운틴 국립공원입니다. 이곳은 마치 신비로운 베일을 쓴 듯한 산가숲이 특징인데 아침이면 산을 감싸는 부드러운 안개 때문에 스모키 마운틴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특히 가을이 되면 이곳은 붉고 노란 단풍으로 물들어 환상적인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길을 따라 드라이브를 하다 보면 양쪽으로 펼쳐지는 끝없는 단풍숲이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느껴지죠. 공원에서 가장 높은 곳 중 하나인 클링맨스 돔에 오르면 멀리까지 이어지는 산맥과 구름이 맞닿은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맞이하는 일출과 일몰은 그야말로 장관입니다. 그레이트 스모키 마운틴은 야생동물과도 가까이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숲속을 걸을 때는 사슴이나 흑곰을 만날 수도 있으며 조용한 호숫가에서는 반짝이는 물결이 마음까지 편안하게 해줍니다. 이곳은 단순히 관광지가 아니라 바쁜 현대인들에게 고요한 위로를 주는 자연 그대로의 쉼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4. 아치스 국립공원 자연이 조각한 붉은 아치들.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아치스 국립공원입니다. 이곳은 유타주에 위치해 있으며 사막 한가운데에서 마치 거대한 돌문을 세워놓은 듯한 독특한 풍경이 펼쳐집니다. 공원에는 무려 2,000개 이상의 자연적으로 형성된 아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것이 바로 델리케이트 아치입니다. 이 아치는 하늘을 배경으로 서 있는 모습이 마치 자연이 만든 거대한 문처럼 보입니다. 특히 일몰이 지는 순간 붉은 사암이 해의 빛을 받아 불타오르는 듯한 색을 띠게 됩니다. 이 순간을 보기 위해 수많은 여행객들이 몇 시간 동안 하이킹을 해서 이곳을 찾죠. 아치스 국립공원의 또 다른 매력은 밤이 되면 하늘에 가득 찬 별빛입니다. 이곳은 빛 공해가 거의 없어 은하수까지 선명하게 보일 정도로 밤하늘이 아름답습니다. 붉은 바위와 밤하늘의 별이 어우러지는 풍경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을 줍니다.
이곳은 단순한 사막이 아니라 자연이 오랜 세월 동안 만들어낸 조각품과도 같은 곳입니다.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닌 오직 자연이 빚어낸 독특한 형상들이 우리에게 신비로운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렇게 4개의 국립공원은 각각의 개성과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세미티는 웅장한 바위와 폭포, 옐로스톤은 지구의 생생한 화산활동, 스모키 마운틴은 안개가 감싸는 신비로운 산맥, 아치스 국립공원은 붉은 바위가 만들어낸 자연의 조각품. 이 모든 곳이 자연이 만들어낸 최고의 예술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직접 경험할 차례입니다. 자연이 선사하는 감동은 언제나 특별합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국립공원 4곳 요세미티, 옐로스톤, 그레이트 스모키 마운틴, 아치스. 이곳을 찾는 여행자들은 저마다 색다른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과연 이곳에서 우리는 어떤 경험을 하게 될까요? 그리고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 요세미티 국립공원 압도적인 자연 앞에서 느끼는 경이로움. 여행자가 느끼는 감정. 요세미티를 처음 방문한 여행자들은 대부분 두 가지 감정을 느낍니다. 첫째, 압도적인 자연의 위대함. 엘 캐피탄의 거대한 화강암 절벽을 보면 인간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요세미티 폭포 앞에 서 있으면 폭포 소리가 온몸을 감싸며 마치 대자연이 말을 끄는 듯한 느낌을 받죠. 둘째, 고요함과 치유. 공원의 깊은 숲길을 걷다 보면 어느 순간 모든 소리가 사라지고 자연과 하나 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특히 이른 아침의 요세미티 계곡은 마치 시간마저 멈춘 듯한 평온함을 선사합니다. 여행 팁과 준비할 것. 걷기 좋은 신발 준비. 요세미티는 하이킹 코스가 많아 발이 편한 등산화나 트레킹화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카메라 또는 스마트폰 준비. 요세미티의 풍경은 그야말로 예술입니다. 사진을 찍어두면 오래도록 그 감동을 간직할 수 있습니다. 방문 시기 선택. 봄에서 4월에서 6월 사이가 폭포가 가장 웅장한 시기. 가을 9에서 11월 사이 단풍과 함께 고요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음. 겨울 12월에서 2월 사이 눈 덮인 요세미티의 신비로운 모습 감상 가능. 2.
옐로스톤 국립공원 지구의 생명력을 체험하는 여행. 여행자가 느끼는 감정은 어떨 것 같아요? 옐로스톤에 도착하면 마치 지구의 심장 소리를 직접 듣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끓어오르는 온천과 하늘 높이 치솟는 간헐천을 보면 자연이 살아 움직이고 있음을 실감하죠. 특히 그랜드 프리즈매틱 스프링의 신비로운 색을 보면 여행자들은 하나같이 감탄하며 말을 잇지 못합니다. 또한 이곳에서 만나는 야생동물들은 마치 공룡시대의 자연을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들소가 초원을 가로질러 걷고 늑대의 울음소리가 숲에서 들려오는 순간 우리가 원시 자연 속에 들어와 있다는 것이 실감됩니다. 여행 팁과 준비할 것. 방수 재킷과 따뜻한 옷. 기온 변화가 심해 갑자기 추워질 수 있습니다. 쌍안경. 멀리 있는 야생동물을 가까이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안전수칙. 숙지. 들소나 곰을 만나도 가까이 다가가지 말고 지정된 길을 벗어나지 않아야 합니다. 방문 시기 선택. 여름 6월에서 8월 사이 야생동물 관찰하기 좋음. 가을 9월과 10월 단풍과 함께 한적한 분위기. 겨울은 11월과 3월 사이 설경 속에서 얼어붙은 간헐천 감상 가능. 3. 그레이트 스모키 마운틴 국립공원 고요한 숲이 주는 위로. 여행자가 느끼는 감정. 스모키 마운틴에 발을 들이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고요한 평온함입니다. 하늘 감싸는 안개 덕분에 신비로운 분위기가 연출되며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자연의 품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특히 가을이 되면 온 산이 빨갛고 노란 단풍으로 물들어 마치 동화 속에 들어온 듯한 기분이 듭니다. 이곳에서는 바쁜 도시 생활을 잠시 잊고 조용히 자연과 대화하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여행 팁과 준비할 것. 따뜻한 옷. 산속이라 기온이 낮고 아침엔 안개가 많아 쌀쌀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간식. 조용한 숲속 벤치에 앉아 자연을 바라보며 소풍을 즐길 수 있습니다. 곰 방지 가방. 이곳에는 흑곰이 많아 음식 보관에 주의해야 합니다. 방문 시기 선택. 봄은 4월과 6월 사이 꽃이 만발하는 계절. 가을 9월과 11월 사이 단풍과 안개의 조화가 환상적. 겨울에는 12월부터 2월 사이 눈 덮인 산속에서 조용한 힐링 가능. 4. 아치스 국립공원 자연이 빚어낸 붉은 예술작품. 여행자가 느끼는 감정. 아치스 국립공원에 도착하면 여행자들은 마치 다른 행성에 온 듯한 기분을 느낍니다. 붉은 바위가 끝없이 펼쳐진 풍경은 이 세상 것이 아닌 듯한 신비로운 느낌을 줍니다. 델리케이트 아치 앞에 서 있으면 인간이 아닌 자연이 만든 조각품을 감상하는 듯한 감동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 하늘에 가득 찬 별들이 바위 위로 쏟아져 내려 우주와 하나 되는 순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행 팁 and 준비할 것. 모자 and 선크림. 사막 기후라 햇볕이 강합니다. 물 충분히 준비. 공원 내 물을 구하기 어렵기 때문에 충분한 물을 미리 챙겨야 합니다. 별 사진 촬영 준비. 삼각대와 카메라를 챙기면 아름다운 별 사진을 남길 수 있습니다. 방문 시기 선택. 봄과 가을 4월에서 6월 사이, 9월에서 11월 가장 여행하기 좋은 시기. 여름은 7월, 8월 너무 더울 수 있어 주의. 마무리. 이 네 개의 국립공원은 각각 다른 감동을 줍니다. 압도적인 자연 앞에서 인간의 작은 존재를 깨닫고 지구의 생명력을 직접 체험하며 조용한 숲속에서 치유받고 붉은 바위와 밤하늘 속에서 우주의 경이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곳을 여행해 보고 싶으신가요? 현재 미국의 대표적인 국립공원들이 여행객들의 방대한 관심 속에 방문자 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요세미티, 옐로스톤, 그레이트 스모키 마운틴, 아치스 국립공원이 가진 독특한 매력과 풍경이 전 세계 여행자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곳은 매년 엄청난 수의 방문객이 몰리는 곳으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엘 캐피탄과 요세미티 폭포를 보기 위해 몰려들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기온이 상승하면서 하이킹을 즐기기 좋은 환경이 된 덕에 방문객들이 더 늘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방문객들은 이동 시 안전사고에 주의하며 지정된 코스만 이용해 주시길 권장드립니다. 또한 옐로스톤에서는 일정한 간격으로 분출되는 간헐천과 무지갯빛을 띠는 온천이 여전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다만 특정 지역에서는 야생동물의 출현 빈도가 높아지고 있어 탐방 시 지침을 엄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외에도 최근 미국의 주요 국립공원들이 여행객들로 인해 혼잡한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요세미티, 옐로스톤, 그레이트 스모키 마운틴, 아치스 국립공원 등에서 방문객 급증에 따른 안전 문제와 자연보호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요세미티 국립공원은 캘리포니아의 대표적인 관광지로 거대한 화강암 절벽과 폭포 때문에 수많은 관광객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따뜻한 날씨 때문에 하이킹 코스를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급증하며 공원의 주요 도로와 주차장은 이미 포화 상태입니다.
당국은 방문객들에게 지정된 등산로만 이용하고 쓰레기 처리에 각별히 신경 쓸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현재 요세미티 국립공원에서는 따뜻한 날씨에는 하이킹과 캠핑을 즐기려는 방문객 수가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주차장은 이미 만차 상태이며 지정되지 않은 경로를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자연훼손 우려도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국은 방문객들에게 지정된 코스만 이용하고 쓰레기 처리 규정을 지킬 것을 강력히 권고하고 있습니다. 한편 옐로스톤에서는 야생동물 출현이 빈번해지며 탐방객들에게 추가적인 주의가 요청되고 있습니다. 특히 간헐천과 온천 근처에서 동물들과 충돌 위험이 높아지고 있으니 절대 탐방로를 벗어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요세미티 국립공원은 따뜻한 날씨와 휴가철 때 공원은 그야말로 방문객들로 북적입니다. 주차장은 만차 상태이고 많은 사람들이 하이킹 코스를 활발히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정되지 않은 경로를 이용하거나 쓰레기 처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 자연훼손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원 관리 당국은 방문객들에게 반드시 지정된 코스만 사용할 것과 쓰레기 처리 규정을 준수해 줄 것을 강력히 요청하고 있습니다. 요세미티 국립공원은 따뜻한 날씨에는 수많은 방문객들이 몰리며 주차장은 만차 상태이고 지정된 하이킹 경로와 캠핑장이 초과 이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부 탐방객들이 비인가 경로를 이용하거나 쓰레기 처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 자연훼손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공원 당국은 체계적인 방문 제한과 관리 대책을 강화하고 있으니 반드시 규정을 지켜주시길 당부한다고 합니다. 현재 요세미티 국립공원은 따뜻한 날씨와 휴가철로 방문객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하이킹 코스와 캠핑장이 초과 이용되며 자연훼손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공원 관리 당국은 지정된 코스 외 사용 자제를 요청하며 쓰레기 처리 규정을 엄격히 준수해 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옐로스톤 국립공원에서는 간헐천 인근의 야생동물 출현이 증가하고 있어 탐방객들에게 경각심이 요구됩니다. 공원 측은 탐방로 이탈을 금지하며 동물과의 안전거리를 유지할 것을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옐로스톤 국립공원에서는 야생동물들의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방문객들에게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특히 간헐천 인근에서 동물들이 목격되는 빈도가 늘어나고 있어 탐방로를 벗어날 경우 사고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동시에 그랜드 프리즈매틱 스프링 등 주요 명소에서는 혼잡을 피하기 속보입니다. 미국 주요 국립공원에 방문객이 급증하며 안전 문제와 자연보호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요세미티, 옐로스톤, 그레이트 스모키 마운틴, 아치스 국립공원이 관광객들로 붐비고 있는데요. 옐로스톤 국립공원에서도 혼잡은 심각합니다. 특히 올드 페이스풀 간헐천 등 주요 명소에는 사람들이 몰리며 혼잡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는 야생동물의 출현 빈도가 증가하고 있어 탐방객들에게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야생동물과의 충돌 위험을 조심해야 합니다. 미국의 주요 국립공원들에서 방문객 급증으로 인해 자연보호와 안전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옐로스톤 국립공원에서는 야생동물의 활동이 증가하며 탐방객들에게 큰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간헐천과 온천 주변에서 들소와 회색곰이 목격되는 사례가 많아져 탐방로를 벗어나지 말라는 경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랜드 프리즈매틱 스프링과 같은 주요 명소는 관광객들로 가득 차 혼잡한 상황입니다. 옐로스톤 국립공원에서는 간헐천과 온천 주변의 야생동물 출현 빈도가 증가하며 위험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들소나 회색곰이 주요 탐방로 인근에서 목격되는 사례가 잦아 탐방객들은 지정된 경로를 벗어나지 말고 야생동물과 안전거리를 유지해야 한다는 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레이트 스모키 마운틴에서는 특히 가을 단풍철 인파로 인해 작은 사고와 환경 훼손 사례가 늘어나 자연보호의 필요성이 재차 강조되고 있습니다. 공원 측은 취사금지 구역과 쓰레기 분리수거를 철저히 지켜달라며 환경보전에 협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레이트 스모키 마운틴 국립공원 역시 단풍 시즌을 맞아 조용했던 등산로가 방문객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요세미티, 옐로스톤, 그레이트 스모키 마운틴, 아치스 국립공원 등 미국의 대표적인 국립공원들이 방문객 급증으로 인해 혼잡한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자연보호 우려와 안전 문제가 대두되고 있고 그레이트 스모키 마운틴 국립공원은 단풍 시즌을 맞아 방문객들이 급증하며 한적했던 등산로가 혼잡을 빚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작은 사고와 자연훼손 사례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아치스 국립공원 또한 붉은 바위의 독특한 풍경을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몰리며 과밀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낮에 뜨거운 날 속보입니다. 미국의 주요 국립공원에서 방문객 급증으로 인해 안전사고와 자연훼손 문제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그레이트 스모키 마운틴 국립공원은 단풍 시즌을 맞아 방문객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주차장 초과와 등산로 혼잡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자연보호단체는 지정된 등산로만 사용할 것을 당부하고 있으며 쓰레기 처리 미흡으로 환경훼손 사례가 늘어나고 있어 방문객들에게 주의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아치스 국립공원에서는 붉은 바위와 독특한 자연 풍경을 보기 위해 모여든 사람들로 인해 캠핑장과 하이킹 코스가 포화 상태입니다. 한낮 기온이 급격히 상승하면서 탈수와 탈진 사고가 빈번히 발생해 당국은 물을 충분히 준비하고 햇빛을 피할 장비를 지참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현재 아치스 국립공원은 붉은 바위와 독특한 자연 풍경을 보기 위해 몰려든 방문객들로 매우 혼잡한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캠핑장과 하이킹 코스가 포화 상태에 이르렀으며 높은 기온 속에서 탈수 및 탈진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공원 측은 방문객들에게 물과 보호 장비를 충분히 준비할 것을 권고하며 과잉 인파로부터 자연환경을 보호하기 위해 지정된 코스를 반드시 준수해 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혼잡 시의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공원 내부 이동 속도를 제한하고 긴급 상황 발생 시 당국의 안내를 철저히 따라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